신랑 아버님께서 새로 시작하는 우리 신랑 신부에게 인생 선배로서 중요한 덕담을 들려주시겠습니다. 신랑 아버님을 주례석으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로 모십니다.
금방 맹세하면서 먹을 걸 신랑 신부만 먹는다고 아버지 어머니 사준다는 필요 없습니다. 저는 안 사주고 지들끼리만 먹는다고 덕담도 필요 없고요. 덕담 하지 말고 싸우지나 말고 살았으면 되겠고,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 오늘 참 같이 해주셔서 고맙고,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들의 오신 것을 전부 갚을 일밖에 없습니다. 얘들 잘 사는 것은 자기들 임무고, 하여튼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를 꼭 잊지 않고 갚겠습니다. 하여튼 무슨 일이 있어도 연락해 주시고 꼭 여러분들 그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. 쌈들하지말고 잘사십시오. 그리고 진짜요, 나 이거 신랑 신부 하면서 아버지들이 나와서 그런 것은 나 이렇게 고역스러운 일은 처음 봤어요. 나는. 안 올라겠는데 지가 시키는 대로 하라겠나 어쩔 수 없이 오늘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안 올라겠는데 허락하고 허락해서 지금 했습니다. 하여튼 꼭 여러분 은혜 갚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신랑 아버님께서 정말로 임팩트 있게 우리 신랑 신부에게 너무나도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예, 우리 아버님이 음식을 많이 좋아하십니다. 예, 같이 여러분들.